이천십구 년 십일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육 번 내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일치 문제고 보통 전기문이 많이 들어가죠. 전기문은 영어로 biography죠. Biography. 이 전기문의 특징은 항상 연도 순서대로 쭉 한 거야. 언제 태어나서 무슨 일을 겪었고 언제 돌아가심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주로 뭐를 물어보냐면 글의 전개 방식을 많이 물어봅니다. 전개 방식. 전개 방식을 물어보면 biographical and chronological. C H R O N O, chrono, L O G I C A L. 그래서 이게 연대순의라는 말인데, 자, 요런 문제가 하나 나올 수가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내용 일치나 어법 어휘 밖에 낼 게 없어요, 사실상. 자, 그러면 첫 문장 볼게요. 이 분은 was born into, 태어났어요. Jewish family, 유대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동 프루시아에서. 되게 푸르른 곳인 것 같아. 프루시아. One of her relatives, 그녀의 친척 중에 한 분이, 자, ran는 운영하다, operated 이렇게 바꿔서도 되겠죠? A private painting school을 운영했는데, 자, comma which 밑줄 하시고 별 두 개. 자, 그것은 허락했어요. 롯데로 하여금 to learn painting and drawing at a young age. 어린 나이에 그림 그리는 것을 배우도록. 나중에 그녀는요, 입학 허가를 얻습니다. Berlin Academy of Arts에. 그리고 completed her master studies as one of the first women in the school. 음흠. 여기서 master studies는 학사 과정이야. 어, 박사 과정이 아니에요. 천구백이십팔 년에 그녀의 경력은 멋진 단어가 나왔습니다. Skyrocketed. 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어요. 하늘로 로켓처럼 빵 하고 급부상했습니다. 자, 별 두 개 할게요. 뭘로써? 아, 어쨌을 때 그녀가 폭넓은 인정을 받으면서. 하지만 after the uh, seizure of power by the Nazi Party, 나치 파티, 나치 당에 의해 권력이 장악된 이후로, 좀 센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seizure. 자, 별 세 개 할게요. 나치당의 권력을 장악한 이후에 그녀는 금지가 됐어요. 수동태. She was forbidden to exhibit, 전시하는 것이. 혼동어휘는 뭐 inhibit 같은 거 있겠지. Inhibit, 억제하다. 이런 거 아닙니다. Exhibit, 전시하는 게. 천구백삼십칠 년에 그녀는 이주해 나갔어요. 스웨덴으로.
Emigrated. 앞에 e가 out의 의미야. 바깥으로 간 거예요. Immigrate 하면은 이주해 들어오는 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단어 주의하시고. She continued to work in Sweden. 그녀는 계속해서 스웨덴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코 recapture, 다시 잡지 못했어요. 명성을. Recapture 밑줄. 별 두 개. The fame she had enjoyed before. The fame하고 he 사이에 생략, she 사이에 생략된 게 뭐야? That. Continued to work, to work 자리에 working라고 써도 되나요? 네, 되죠. Continue는 to 부정사, 동명사를 다 목적으로 취합니다. 그녀의 작품에서 롯데는요, 어, 반복적으로 묘사했어요. 자, 누구를? 어, 얘를, 로즈를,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 롯데에게는 she embodied. 자, 구체화했다. 자, 별 네 개 할까요? 자, the type of the new woman, woman 신여성을, 그리고 and was so represented. So, 그렇게, 그렇게 표현이 되었다. 별거 없죠? 자, 이렇게 이십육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